귀건강관리 시리즈 칠 편, 요즘 급증하는 외이도염, 이어폰 때문에 생긴다? 여러분, 하루에 이어폰 몇 시간 착용하세요? 솔직히 귀가 지금 좀 쉬고 싶어라고 신호 보내고 있을지도 몰라요. 요즘 외이도염, 즉 귓구멍 안쪽 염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아졌는데요. 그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어폰 장시간 착용입니다. 첫째, 외이도염은 왜 생기는 걸까요? 귀는 원래 통풍이 잘 되어야 해요. 그런데 이어폰으로 귓구멍을 오래 막아두면 습기, 땀, 귀지, 세균이 모여서 완벽한 환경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면 외이도 피부가 붓고 가렵고 따갑고 심하면 진물 같은 분비물까지 나올 수 있어요. 둘째, 문제는 악순환입니다. 가려우니까 귀이개로 긁고 그러면 상처가 나고 그 상처로 세균이 들어가고 귀 안에서 염증 파티가 열리는 건데 정작 귀는 굉장히 힘들어하는 중이에요. 셋째, 어떻게 예방할까요? 이어폰 착용 시간 한두 시간마다 귀를 환기해 주세요. 운동할 때처럼 땀이 많이 나는 상황에선 이어폰 사용을 줄이세요. 면봉 사용 자제. 귀지가 아니라 귀 피부를 긁어버릴 수 있어요. 이미 귀가 아프고 붓기 시작했다면 외이도염 초기 약국 상담이나 병원 진료가 필요합니다. 반복된다면 알레르기성 피부염 검사도 고려해보세요. 이어폰은 충전하면 되지만 귀는 교체할 수가 없습니다. 이어폰보다 여러분의 귀를 먼저 챙겨주세요.